안녕하세요. 오토기어 김종민입니다. 앤커 파워하우스 535 2차 공구를 기획을 했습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사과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게 있습니다. 가격이 5만원이 올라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44만 9천원인데 49만 9천원으로 5만원이 인상된 가격으로 2차 공구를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왜 이렇게 가격이 인상되는지를 설명드리면 1차 공구 때는 본사 재고를 소진하는 공구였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79만 9천원에 출시가 됐다가 경쟁 모델 대비 브랜드 대충 아실 거예요. 어느 경쟁사인지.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파워뱅크 두 브랜드가 있죠. 네, 그 제품과 비교해서 가격적인 이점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근에 10만원을 인하한 69만 9천원으로 가격을 인하한 상태에서 저희가 7만 9천원짜리 이 별매로 판매되는 semi hard case, 이게 semi hard case라고는 하지만 생활 방수도 되고, 네, 굉장히 단단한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고, 또 보시면은 상당히 실용성이 있는 하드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를 포함해서 저희가 44만 9천원에 1차 공구를 진행을 했는데 순식간에 소진이 됐어요. 많은 분들이 와, 가격적으로 너무 메리트가 있다고 확신을 해서 구매를 적극적으로 해주신 그런 결과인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갑작스럽게 공구가 종료가 돼버려서 많은 분들이 2차 공구를 많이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본사에 요청을 해본 결과 본사 재고는 다 소진이 됐고 유통사 재고가 있는데, 유통사는 공급 가격과 또 유통사의 마진 체계가 있어서 손해를 보고 공구를 진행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부득이 5만원이 인상된 49만 9천원이 공구 가격을 낮출 수 있는 최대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답변을 받았습니다. 사실 1차 공구는 조금 손해를 보고 본사에서 재고 소진으로 진행을 한 거였고, 유통사는 사실 본사에서 요청을 하는 거라 손해보고 하세요 라고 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서 49만 9천원에 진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같은 가격으로 협상을 해야 되는데 5만원이나 인상된 가격으로 2차 공구를 이렇게 진행하게 돼서 이 부분은 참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꼭 필요하신 분, 5만원 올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만 참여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파워하우스 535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이 512Wh입니다. 보통 이런 상태에 휴대 가능한 이 파워뱅크가 300Wh 요 정도 선에서 구입할 수 있는 가격대가 보통 30만원 중반대에서 40만원 사이를 형성하고 있어요. 인버터 같이 일체화되어 있는 제품이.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512Wh에 이 안에 500W의 인버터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일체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500W 정격 출력, 순수 정현파입니다. 순수 정현파를 만들어주는 750W까지는 순간적으로 부하를 견뎌낼 수 있는 인버터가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비 전력을 잘 보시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열기, 헤어드라이어, 전자레인지, 인덕션 뭐 이런 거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런 거 사용하라고 만들어진 파워뱅크가 아니라 노트북 PC, 태블릿, 그리고 뭐 선풍기 종류, 그 다음에 DC 냉장고 같은 경우에 뭐 캠핑 가셨을 때 DC 냉장고가 소비 전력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런 거 연결해서 사용하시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뭐 노트북 PC, 태블릿 이런 것들은 각각 몇 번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인지 이런 것들은 설명란을 참고를 해보시면 쉽게 아실 수 있고요. 뭐 기능은 파워뱅크 간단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 12V 시거잭, 여기는 120W의 출력을 내주고요. 여기 이제 디스플레이 충전 상태, 작동 상태를 표시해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USB 단자가 총 4개가 있는데 첫 번째가 USB-C입니다. 이 USB-C는 60W PD 충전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60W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저전력 휴대용 노트북 정도는 충전이 되는 그런 출력입니다. 스마트폰이나 뭐 태블릿은 뭐 전혀 문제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12W의 출력을 내주는 USB 3.0 단자가 있고요. 순수 정현파 220V를 출력해주는 코드 플러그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power saving 단자, 사용하지 않을 때 이 단자를 이렇게 saving으로 놓으면 전력 방전되는 거 최소화시킬 수 있죠. 그 다음에 LED, 네, 어두운 데서 이렇게 조명 역할을 해주는, 네, 그런 LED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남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쉽게 한 손으로 들 수 있고요. 여성들도 휴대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이 파워뱅크 안에 들어가 있는 전지는 리튬 인산철입니다. 리튬 인산철은 파워뱅크 ESS에 최적화된, 불이 안 난다 리튬 인산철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0.5C에서 1C 그 정도의 방전율을 나타내는 파워뱅크용이나 ESS용에 사용될 때 리튬 인산철이 그런 특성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기차에 들어가는 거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결과가. 그래서 앵커에서 개런티하는 이 안에 리튬 인산철 전지의 수명이 5만 시간, 5만 시간이라 그러면 24시간 풀로 돌려도 약 5.7년입니다. 12시간씩 계산하면 10년 넘게 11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수명을 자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충방전 3000회 이상을 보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명과 관련해서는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파워뱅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이제 리튬 인산철은 주기적으로 100% 완충을 해주셔야 BMS에서 셀 밸런싱을 원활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는 리튬 인산철 전지가 들어가 있는 제품들, 심지어는 전기차에도 그렇게 사용을 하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특성이 있다라는 점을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답터는 이런 식으로 노트북 형태의 아답터가 제공이 되고요. 파워하우스 757하고는 좀 달리 충전하는데 시간이 약간 좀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충전 시간을 좀 더 앞당기시는 분들은 PD 충전기를 USB-C 단자 연결하고 어댑터로 연결을 해서 양방향으로 충전을 하면 충전 시간이 더 짧아집니다. 양방향 충전도 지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댑터를 연결한 상태에서 출력도 가능하니까 이 USB 단자를 계속 어댑터 연결한 상황에서 PD 충전기나 USB 허브처럼 사용하시는 그런 환경에서도 적합합니다. 44만 9천원 1차 공구 가격으로 제공을 해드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게 처음에 좀 저희가 협상을 너무 적극적으로 하는 바람에 2차 공구에 대한 부담, 이게 참 이렇게 발생을 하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도 나중에 이제 경험으로 축적해서 2차 공구 때도 가격이 변화하지 않고 동일한 가격에 제공을 할 수 있도록 이 협상을 좀 앞을 내다보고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그런 좋은 교훈을 또 얻었습니다. 전자제품 가운데서 특히 이 전지를 많이 사용하는 파워뱅크류들은요, 공급가 대비 마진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지에 들어가는 원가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전지뿐만이 아니라 인버터라든지 또 PD 들어가는 파워 모듈 자체의 이 반도체 원가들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마진을 거의 다 걷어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1차 공구가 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나가서 조금 2차 공구의 매력이 조금 감소하기는 했으나 여전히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나쁜 조건은 아니지 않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 2차 공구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은 관심 갖지 마시고 꼭 필요하신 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워뱅크 하나 필요했는데 이번 기회에 하나 장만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에게는 좋은 기회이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캠핑용이 딱히 아니더라도 가정에 비상용으로 놓고 사용을 하셔도 괜찮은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품 구매는 아래 링크를 통해서 하실 수 있고요. 저는 사실 757하고 이 535 두 제품을 다 쓰는데, 이 535 이 제품의 활용도가 훨씬 더 높아서 더 자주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차 공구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들고, 심심할 때마다 아령 대용으로 운동하기가 참 좋습니다. 딱 무게가 적당해요. 요게 7.9kg 정도 나가는데 <laughs> 이렇게 이두 운동하기에는 딱 좋은 무게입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앤커 파워하우스 535 2차 공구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